투자의 귀재, 오마하의 현인, 이렇게 워런 버핏에게 따라다니는 수식어는 참 많은데요. 그에게는 최장수 CEO라는 타이틀도 있습니다. 버핏이 무려 53년간 이끌고 있는 버크셔 해서웨이는 투자 목적 지주회사로 약 400조 원 규모의 투자 자금을 운용하는데요. 그런 만큼 버크셔 포트폴리오는 매분기 전 세계 언론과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사입니다. 경제적 해자라는 용어 들어보셨을 텐데요. 워렌 버핏이 버크셔 해서웨이 연례 보고서에서 처음 제시한 투자법으로 자기 자본 이익률, 경영진의 능력, 또 적정 주가 수준 등을 평가해서 장기 성장 가능성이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하는 방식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이렇게 경제적 해자를 갖춘 기업을 발굴하고 장기 투자함으로써 시장 대비 우수한 성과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1965년부터 2022년 동안 버크셔 해서웨이 주가는 연평균 약 19.8% 오르면서 같은 기간 시장 연평균 수익률을 훌쩍 웃도는 모습입니다. 또 올해 들어서만 주가가 10% 넘게 상승하면서 미국 기업 시가총액 7위에도 등극했는데요. 시장에서는 비기술 기업으로는 유일하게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같이 보시죠. Recently, Wall Street research firm Strategas Securities selected Berkshire Hathaway as the most likely candidate to join the new Magnificent Seven group, replacing Tesla in terms of revenue contribution to the S&P 500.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은 그 탄탄한 가치만큼이나 높은 가격표를 달고 있습니다. 지난 11일 버크셔 해서웨이 주가는 주당 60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우리 돈으로 8억 원이 넘는 가격입니다. 워렌 버핏이 높은 주가가 장기적으로 품질 지향적인 투자자를 끌어들인다고 생각해서 단 한 번도 주식 분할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추후 투자 기회를 넓히기 위해서 클래스 B 주식도 발행되고 있지만 이마저도 보시다시피 한 주당 50만 원이 넘다 보니 투자를 결심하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이 아쉬움을 해결하기 위해 KB자산운용에서 워렌 버핏의 대표 포트폴리오에 투자하는 ETF를 국내 처음으로 출시했는데요. KBSTAR 버크셔 포트폴리오 탑10 ETF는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에 가장 많은 비중을 투자하고 애플, 뱅크오브아메리카, 아메리칸익스프레스, 코카콜라, 실제 버크셔 포트폴리오 비중 상위 종목 순으로 구성됩니다. 투자의 대가 워런 버핏의 전략이 담긴 버크셔 해서웨이 탑10 포트폴리오에 손쉽게 투자하고 싶다면 이 상품 관심 가져보시죠. Berkshire Hathaway shares top $600,000 for the first time toward $1 trillion milestone. Warren Buffett's Berkshire Hathaway sells Apple stock, buys Chevron.